인사이트 권순걸 기자. 박항서 매직을 꿈꿨던 베트남이 결국 우즈베키스탄에 막혀 준우승에 그쳤다. 27일 중국 창저우 올림픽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2018 아시아축구연맹 AFC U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베트남이 우즈베키스탄과 연장 승부 끝에로 패했다. 전후반 90분을 로 마친 두 팀은 연장전에 돌입했다. 이날 베트남은 전반 8분 만에 선제 실점을 허용했으나 전반 41분 그림 같은 프리킥 동점골이 터지면서 전반전을 로 마쳤다. 후반 들어 베트남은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며 여러 차례 위기를 맞이했다. 하지만 골키퍼의 선방과 육탄 방어를 통해 실점을 막았고 승부를 연장전으로 끌고 갔다. 승부차기에서도 두 팀은 몇 차례 골찬스를 잡았지만 아슬아슬하게 골을 성공시키지 못했다. 하지만 연장 후반 15분 안드레이 시도로프가 베트남 골문 왼쪽에서 낮게 올라온 크로스를 왼발로 밀어넣으며 골을 성공시켰다. 오랜 시간 이어져온 동점의 균형을 깨뜨리는 골이었다. 큰 키와 체격을 앞세운 우즈벡 선수의 카운터 공격에 베트남은 결국 무릎을 꿇었다. 1분만 버텼더라면 경기를 승부차기로 이끌어 또 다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었지만 경기는 결국 그렇게 끝났다. 이날 결승전은 한국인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과 우즈베키스탄의 대결로 치러져 한국인들의 관심이 높았다. 국제대회에서 한 번도 우승한 적이 없었던 베트남이었기에 박 감독이 우승을 이뤄낼 경우 큰 관심을 받을 수 있었지만 결국 준우승에 머물러야 했다. 한편 이번 대회에서 박 감독은 베트남의 주요 작물인 쌀과 거스 히딩크 전 한국 국가대표팀 감독의 이름을 합친 쌀딩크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동안 국제대회에서 별다른 조명을 받지 못한 베트남을 강호들을 꺾고 결승 무대까지 이끌며 지도력을 인정받았다. 베트남 축구협회와 정부는 박 감독이 이끄는 유축구팀이 비록 우승하지 못했지만 훈장을 수여하며 감사를 표했다. 축구로 기적 보여줘 베트남서 세 번째로 높은 훈장받는 박항서. 베트남 유대표팀을 결승전에 진출시킨 영웅 박항서 감독에게 베트남 정부가 훈장을 수여한다. 베트남이 무명이던 박항서 감독을 데려간 이후 베트남이 국제축구에서 무명에 가깝던 박항서 감독을 A대표팀과 올림픽팀 감독 자리에 앉힌 데는 이유가 있었다. 권순걸 기자.